안녕하세요. 트로트 뉴스 247입니다. 오늘은 많은 팬들의 마음을 울린 황영웅의 선택, 바로 무대에서 사모를 부르지 않은 이유에 대한 숨겨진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공연장 전체가 웅성였던 그 순간, 왜 그는 마이크를 올리지 않았을까요? 이유를 듣자 팬들이 울컥했다는 바로 그 사연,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대구 밤 공기가 서서히 식어가던 11월의 마지막 주말, 화려한 조명과 환호 속에 황영웅의 이름이 또 한 번 공연장 천장을 뚫고 솟구쳤다. 하지만 모두가 기다렸던 그 절정의 순간, 관객석을 울리고도 남을 명곡 사모가 끝내 울려 퍼지지 않았다. 마이크를 손에 쥔 황영웅은 수천 명의 기대를 머금은 같은 자리에서 단 한 음도 꺼내지 못한 채 담담히 다음 곡을 소개했다. 왜 사모를 부르지 않나요? 라는 물음표가 객석을 가득 메웠고 수많은 팬들은 찰나에 터져나오는 아쉬움과 궁금증을 억누르며 그의 눈빛을 쫓았다. 그리고 공연이 끝난 뒤 황영웅이 밝힌 진짜 이유가 전해지자 SNS는 물론 팬카페 전체가 눈물바다로 변했다. 그 이유는 사모라는 노래를 통해 황영웅이 처음 깨달았던 처절한 기다림의 감정이 오히려 누군가에게 또 다른 상처가 될 수 있다는 고민 때문이었다. 옛 상처를 건드려 힘들어하는 팬들이 있다는 걸 최근에서야 알았다며 그는 무대 뒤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제작진에게 솔직한 속내를 털어놓았다. 오늘만큼은 내 감정보다 그분들의 마음을 먼저 안고 싶었어요. 이 고백이 알려지자 한순간 황영웅 에 라며 의아해하던 팬들은 마음 깊숙한 곳에서 뜨거운 무언가가 솟구쳐 오르는 듯한 전율을 경험했다. 조용히 고백을 지켜본 스태프조차 황영웅이 노래를 거부하기까지 얼마나 고민했을지 생각하면 가슴이 뭉클하다고 전했다. 사실 사모는 황영웅이 단순히 인기와 화제성을 넘어 노래 한 곡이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다는 메시지를 세상에 각인시킨 곡이었다. 천둥치듯 터지는 그의 성량, 빈틈 하나 없이 촘촘한 감정선, 그리고 마지막 박자까지 꾹 눌러 담은 호소력 덕분에 이 곡은 발표 당시 음원 차트 상위권을 거머쥐며 황영웅 표감성 폭발이라는 새로운 수식어를 탄생시켰다. 그러나 화려함의 이면에는 그만이 알 수 있는 무거운 짐이 있었다. 공연이 끝난 뒤 남몰래 찾아와 그 노래를 듣고 옛 사랑을 잊지 못해 수년간 눈물로 지새웠다는 팬의 고백. 부모님 생각나서 밤새 울었다는 메시지가 쏟아지자 황영웅은 감동과 상처 사이 어디쯤에서 갈 길을 잃었다. 내 목소리가 누군가의 상처를 더 깊게 파고드는 건 아닐까. 이 질문은 그를 무대 위에서조차 흔들리게 할 만큼 거대했다. 여기에 지난달 발표된 네티즌 어워즈 남자가수상 투표가 불을 지폈다.
황영웅이 한때 1위를 굳건히 지키며 독주하는 듯했으나 손태진의 부드러운 사모 해석이 입소문을 타자 순위는 하루가 멀다 하고 뒤집혔다. 팬덤들은 투표 전쟁에 돌입했고 사모 무대 영상은 조회수를 거침없이 끌어올렸다. 하지만 바로 그때 한 팬이 게시한 장문의 글 하나가 온라인 커뮤니티를 뒤흔들었다. 황영웅 오빠, 사모 들을 때마다 마음이 아파요. 그렇다고 듣지 않을 수도 없어요. 노래가 너무 아름다우니까요. 글을 읽은 날 그는 스튜디오로 가던 택시 안에서 조용히 눈물을 훔쳤다고 털어놓았다. 그날 이후 사모는 더 이상 무대 위 비장의 한 수가 아니라 들어야 할까 말아야 할까 끝없는 고민이 깃든 양날의 검이 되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오늘 그토록 열광하는 관객들 앞에서 사모를 꺼내 들지 않았을까? 답은 예상보다 간단했다. 오늘 무대는 팬들의 행복을 축하하기 위해 준비했는데 혹시라도 내가 꺼낸 한 소절 때문에 눈물 짓는 분이 생길까 두려웠어요. 황영웅은 무대 뒤편에서 담담히 말했다. 이 고백만으로도 관객들은 벅찬 울음을 삼켰다. 사모의 결을 뒤집을 만한 다른 곡을 미리 연습했고 사모를 빼도 공연이 허전하지 않도록 세트리스트를 진두지휘하며 완벽하게 짜냈다는 사실 또한 뒤늦게 전해졌다. 팬들은 우리가 눈물로 부르짖던 곡 대신 우리 마음을 먼저 생각해준 오빠의 선택이 더 감동이라며 활활 타오르는 댓글을 남겼다. 이날의 여운은 공연장 밖까지 이어졌다. SNS에는 사모를 부르지 않은 이유를 듣고 울컥했다는 후기가 줄을 이었다. 이제는 사모가 울림을 넘어 배려의 노래가 됐다. 황영웅에게 감정이 얼마나 큰 짐일지 생각도 못했다 같은 반응이 폭발했다. 동시에 손태진과 박서진의 사모 역시 재조명되며 세 가수가 각자 다른 감정의 폭으로 곡을 확장시켰던 장면이 다시금 회자됐다. 누군가는 사모 세 버전 비교 영상을 만들어 올렸고 댓글창에는 결국 세 사람 모두 한 곡으로도 우리를 위로했다는 찬사가 가득했다. 주목할 점은 황영웅의 용기 있는 선택이 단순히 눈물이라는 감성에 그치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공연 다음 날부터 팬들은 자발적 모금과 기부 릴레이를 시작했다. 노래로 받은 위로를 나누자는 구호 아래 삽시간에 수백만 원이 모였고 그 돈은 소아암 재단에 전달됐다. 황영웅의 소속사 SNS에는 사모 대신 사랑을 불렀다라는 해시태그가 쏟아졌으며 손태진, 박서진 팬덤 역시 사모 기부 챌린지에 동참하기 시작했다. 단 한 곡을 부르지 않았을 뿐인데 노래가 가진 감동은 오히려 더 크고 넓은 울림으로 번져갔다. 시간이 흘러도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 음악평론가들은 황영웅의 결정을 두고 가수로서 겸허함과 책임감을 동시에 증명한 역사적 케이스라고 평가했다.
또 다른 평론가는 관객 호응을 최우선으로 하는 K콘서트 문화 속에서 부르지 않음으로 더 큰 울림을 만든 역설적인 사례라며 박수를 보냈다. 매체들 역시 사모를 포기해 얻은 것이라는 제목으로 진정성 넘치는 사연을 대서특필했다. 그 덕분인지 네티즌 어워즈 투표 마감 직전 황영웅의 득표율은 다시 급상승해 손태진을 바짝 추격했다. 팬덤 간 따뜻한 경쟁 분위기가 형성되며 악플 대신 우리 모두 노래로 위로받자는 훈훈한 댓글이 상위를 장식했다. 결국 사모를 다시 부르지 않은 황영웅의 용기는 한 곡짜리 소동으로 끝나지 않고 팬들의 삶 속 깊이 각인됐다. 누군가는 이제 사모를 들으면 울 것 같아도 행복할 것 같다고, 또 다른 이는 가수가 노래보다 사람을 먼저 생각한다는 게 이런 느낌이구나 라고 적었다. 세상에 노래는 많고 가수도 많지만 단 한 번의 침묵으로 수천 명의 마음을 울리는 가수는 흔치 않다. 그래서인지 사모를 부르지 않은 그날이 오히려 황영웅 음악 인생의 신호탄이 될 것이라는 예상이 팬들 사이에서 힘을 얻고 있다. 다음에 사모를 들려주실 때는 우리 더 많이 웃을 수 있겠죠? 라는 댓글 아래 이어진 셀 수 없는 하트가 언젠가 다시 울려 퍼질 그날의 사모가 얼마나 따뜻할지 이미 증명해주고 있었다. 세상은 다음 무대를 재촉하지만 황영웅은 분명 또 다른 선택을 준비할 것이다. 사모를 통해 얻은 무수한 찬사보다 부르지 않음으로 떠안은 침묵의 무게가 그를 더 단단하게 만들 테니까. 관객도, 팬덤도, 음악계도 이제 안다. 황영웅이라는 이름 뒤에는 언제나 우리를 먼저 생각하는 사랑의 두 글자가 선명히 빛나고 있음을. 그리고 어느 조용한 밤, 다시 울려 퍼질 사모 한 소절은 아마도 오늘의 침묵보다 더 뜨겁고 더 오래 남을 울림이 될 것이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이 영상의 콘텐츠는 다양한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으로만 제공됩니다. 유튜브는 정보의 정확성을 위해 항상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잘못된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잘못된 정보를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즉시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